자네가 나에게 돈 빚진 건 알고 있겠지? 네 게으름뱅이 애비가 도주 중이야. 어, 그 말은 네가 그 빚을 떠맡아야 된다는 말이지. 이 망할 자식, 너 도대체 뭘 원하는 거야? 보아하니 누가 여동생이 있다고 하던데. 근데 걱정 마, 우린 교양 있는 사람들이니까. 너도 돈을 벌 시간이 필요하겠지. 시간은 한 달을 줄게. 물론 하루마다 백 불씩 이자도 있다. 어, 네가 니네 애비처럼 도망친다면 그때는 네 여동생이 타겟이 될 거야. 원래 여자들이 돈은 더 쉽게 벌 수 있지. 내 말 무슨 뜻인지 알겠지? 제 여동생이 저보다 돈을 더 잘 버나요? 아니, 내 말 무슨 뜻인지 모르겠냐? 아, 알 것 같아요. 제 여동생이 옛날부터 딱지치기로 동네에서 돈을 좀 땄었는데 그걸로 빚을 갚으라는 거죠? 그냥 닥치고 네가 갚아! 그렇게 노박이는 한순간 빚쟁이가 되고 만다. 오늘부터 이자가 백 불씩 나가는데 무슨 일을 해야 하지? 난 지금 고작 오십 불밖에 없는데.
이봐 젊은 총각, 혹시 방을 알아보고 있나?
웬 중년의 여성이 웃으며 말을 건다.
우리 건물은 일자리 센터가 바로 옆에 있어서 이 구직자들이 많이 묵는단다.
저는 이 보도블럭이 편해 보이는데요?
어허, 말도 안 되는 소리를 하고 있어. 이 밤이 얼마나 추운데 이 거기다 바닥에서 자면 안전하지 않아요.
저 돈이 없는데 이불만 좀 빌려주시면 안 될까요?
어허, 이 젊은 총각이 말이 안 통하네. 일단 내가 하루는 공짜로 묵을 수 있게 해줄 테니 오늘 먼저 자고 결정하도록 해.
아니 잠깐, 저기 호떡이 있잖아.
이봐 총각, 고맙다는 인사는 하고 가야지.
저 안녕하세요. 호떡 좀 보러 왔는데요.
안녕하세요. 어서 오세요.
헐, 개 이쁘다. 나 오늘 머리 안 감았는데 망했네.
호떡 하나에 육 달러예요.
혹시 호떡은 됐고 그쪽 번호를 좀 육 달러에 사도 될까요?
아, 저는 폰이 없어서 그런데 혹시 저희 아버지 번호를 좀 드려도 될까요?
오, 감사합니다. 그녀의 번호를 받지 못해 아쉬웠지만 혹시 그녀의 아버지가 일자리를 줄지도 모른다는 생각에 번호를 받아 적는다. 아, 이제 빨리 일자리나 알아보자. 아, 내일까지 어떻게 백 불을 마련하지?
你好。
니 하오마. 헐, 얘, 얘도 개 이쁘잖아. 혹시 여기가 천국인가? 아까 숙박업소 아줌마 때문에 다 예뻐 보이는 건 아니겠지? 아니, 그 무엇보다 이 여자.
우선 일자리를 구하고 싶으시다면 여기 일자리 적성 시험을 풀고 제출하세요. 그럼 시험 결과에 따라 연락드리겠습니다.
아, 네. 오랜만에 보는 시험인데 별거 없구만. 닭이랑 토끼가 같은 우리에 갇혀 있는데 우리 아래로 이 다리가 총 서른 개가 보인다. 이때 우리 안에 토끼가 다섯 마리 있다면 닭은 몇 마리가 들어있는가? 어, 근데 잠깐만, 이 근데 토끼가 손이 달려 있었나? 내가 기억하기로는 이 토끼는 큰 다리 두 개만 달려 있었던 것 같은데. 토끼 다리 두 개랑 닭 다리 두 개. 어, 그래 되면 닭이 열 마리겠지? 토끼가 기어다녔나? 점프하잖아. 어, 이 토끼가 원래 팔이 달려 있었나? 아, 이거 좀 헷갈리네. 아, 잠만 보자 한번. 잠시 좀 확인 좀 해보자. 아씨, 팔 달려있네. 아, 그럼 다섯 마리다. 오, 구십이 점. 훌륭하군. 이 시험 문제는 실제 이천이십 년 임용시험에 출제되었던 문제로 총 사십 퍼센트가 떨어졌다고 한다. 이봐 젊은이, 일자리가 필요하면 여기 보드를 확인해봐. 되게 현실성 있게 생긴 아주머니잖아. 그래, 여긴 천국이 아니었어. 오, 벽돌 옮기기 직업이 시간당 십팔 불이라고? 좋아, 오늘은 이 일을 해보자. 벽돌을 알맞은 공간에 옮기세요. 와, 이거 개무겁잖아. 여기 이 사람들 이걸 어떻게 매일 하는 거야?
아니 근데 도대체 이건 어디로 옮겨야 되는 거지?
저 병신 쓸데없는 벽돌을 옮기고 있잖아.
아, 나 이건 지금 필요 없나 보네. 아, 시간도 얼마 없는데. 에이. 이봐 신빙, 오늘 일당이다. 받아라. 아니 잠시만요. 이거 삼십 불 적은데요? 원래 신빙 첫날은 조금만 주는 게 룰이야. 아니 그 나이도 뭘 만큼 뭐냐 뭐 어서 개아리를 털어. 뭐 개날 뭐 개나리? 개나리 꽃 말하나? 이 새끼가 돌았나? 꼬치킥!
아!
난 오늘 고자가 되었다. 해피밀 서비스로 좀 더 얻어맞았다. 이 고달픈 세상, 이 세상은 정직하게 살수록 뒤통수만 친다. 이 착한 척 가면이나 쓰니 나쁜 세상, 나도 나빠질 거야.
이봐 총각 잘 잤니?
방에 냄새가 진동을 해서 잠을 잘 수가 없었어요.
너 얼굴이 왜 그래? 어디서 처맞고 다니니? 이 생긴 게 딱 처맞고 다닐 관상이다 싶어서 나도 때리고 싶었는데 아 진짜 맞고 다니나 보구나.
아주머니 놀리지 마세요. 안 그래도 힘들어 죽겠는데. 에이! 노박이는 속상한 마음으로 일자리 센터로 향한다. 아직은 한참 밑바닥이니 힘들어도 견디자. 언젠가 빛을 볼 날이 오겠지. 그래, 이 사람들도 다들 아침 일찍부터 이렇게 열심히 사는데 나도 힘내자. 하, 오늘도 정말 힘든 하루였어.
아 저기 미안한데 젊은이, 내가 집에 지갑을 좀 두고 와서 그런데 혹시 이 팔 달러만 좀 빌려줄 수 있겠나? 아니 신하균이잖아.
혹시 신하균 배우님 아니신가요?
조용히 말해. 나도 요즘 영화가 안 들어와서 노가다 뛰고 있다 이 새끼야. 빨리 팔 달러만 줘.
아, 네. 사람들 몰래 고생이 많으시군요. 여기 팔 달러 빌려드릴게요.
고맙다. 다음부터는 일할 때 브로커비는 내지 않아도 돼. 나중에 누가 물어보면 미스터 가오씨 소개로 왔다고 하게.
아, 정말 감사합니다 형님. 형님이랑 친해지고 싶어요.
형님이라고 부르지 마 이 새끼야. 딱 봐도 네가 더 많아 보이는구만. 아이, 어서 꺼져 임마.
노박이는 친구가 없다. 그는 그렇게 홀로 쓸쓸히 공원을 돌아본다. 오, 풍선 터뜨리기? 저 이거 한 판만 할게요 사장님.
그래, 오 달러다. 총을 들고 핑크색, 핑크색 풍선만 맞춰봐. 그럼 선물을 줄게. 야. 야 이 새끼야, 이 핑크색만 맞추라니까 말귀를 못 알아듣냐? 내 풍선들 다시 달아야 되잖아 임마. 너는 오늘 좀 맞자.
꼬치킥! 그렇게 노박이는 오늘도 처맞는다. 젠장, 도저히 분해서 잠이 오질 않아. 풍선 터뜨리기 게임에서 풍선 좀 터뜨리기 뭐가 잘못된 거라고 이렇게 맞아야 되지? 아, 생각하면 할수록 빡치네. 앞으로 누구든지 한 번만 더 때려봐. 그땐 내가 아주...
아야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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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 아, 나 쓰레기통 싸움 개 잘하네.
이봐 젊은이, 오늘은 보안과 관련된 새로운 일자리가 생겼는데 관심 있나? 좀 급한 일이야. 어, 혹시 그때 그 예쁜인가? 아, 물론이에요. 언제든지 가능합니다. 아, 지금 당장 일하러 갈게요. 근데 혹시 그때 저보고 시험 치라 했던 그 이쁜이 알바생 맞으신가요? 무슨 소리야 총각. 나 브로커 아줌마야.
오늘부터는 저번처럼 살지 않겠어. 적어도 이제 새로운 일자리가 생겼으니 우선 용모부터 단정하게 하고 가자. 이쯤인 것 같은데? 안녕하세요. 좀 늦으셨네요. 어서 바로 일을 시작합시다. 아, 그냥 간단히 우리 건물에 거주 중인 사람인지 아닌지만 잘 구분해서 내쫓을 사람은 내쫓고 들여올 사람은 들여오면 됩니다. 아주 간단하죠?
아, 네, 별거 아니네요.
아, 걱정 마세요. 이 정도 일이라면 식은 죽 먹기예요.
오늘은 꼭 들어가고 만다.
어서 오세요. 노박이는 아무나 들여보냈다는 이유로 바로 잘린다. 오늘 이자를 내고 났더니 내 지갑에 사 불밖에 안 남았어. 빚 이자가 너무 세서 도저히 감당이 안 돼. 이제 방값도 없어서 노숙을 한 지도 벌써 오 일 차야. 적어도 저번 주에 꼬치킥만 안 당했더라면 이 병원비라도 아꼈을 텐데 너무 분하다. 옷은 이미 다 찢어졌고 입에서 나는 똥냄새 때문에 아무도 일을 안 시켜줘. 열심히 살아보려 했는데 세상이 도와주질 않아. 난 초심을 잃었어. 유튜브라도 하고 싶은데 컴퓨터 살 돈도 없어. 여동생아, 빚 좀 잘 부탁할게. 오빠, 빚 갚느라 힘들었지? 근데 이왕 갈 거면 좀 많이 갚고 가지. 왜 사백 불만 갖고 갔어? 사백 불은 너무하잖아. 근데 내가 보니까 오빠 저번 달 월세 밀렸다고 전화 왔더라. 나 이제 다음 달이면 중학교도 입학하는데 이제 고작 열네 살 됐는데 나 오늘부터 구천육백 불 갚아야 된다.
어? 꿈이었잖아. 아, 정말 다행이다.